싱링 삼봉 세 번째 영상을 찍는데요. 이것도 이제 십일월 달 킨텍스에서 전시했던 기계이고요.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감싸서 재봉이 되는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일반 우리 이제 취미 활동을 하신 분들이나 공방에서는 이런 걸 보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. 요거는 여기 있는 시접을 요 안에 통과하는 가이드 장치고요. 삼봉 노루발의 이 가운데 혹은 중앙 부분을 분리해서 일정하게 분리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아이 촉입니다. 실제로 티셔츠나 운동복에서는 이런 컨셉으로도 디자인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. 요렇게 바뀌는 거고요. 여기서 이제 핵심은 가운데 요 이음선으로 가운데 바늘이 일정하게 지나갈 수 있는 이 가이드 촉 혹달리니 삼봉 노루발, 그 다음에 아래쪽에 네, 요렇게 해서 작업을 하는 거고요. 다섯 개 실을 넣고 작업을 한 겁니다. 바늘실 세 개, top 커버실 하나, 그리고 아래 looper실 하나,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실이 어우러져서 이런 top 커버 형태의 이거를 가위루퍼 작업이라고도 합니다. 여기부터 시작되는 가운데 바늘 기준을 잘 보시면 끝까지 일정하게 이렇게 잘 마감이 됐죠. 네, 요렇게 박는데 가장 이상적인 가이드 장치고요. 뒷부분을 보시면 이런 작업을 했을 경우 시접이 한쪽으로 몰리거나 튀어나올 수 있는데 조시 형태 안쪽으로 다 마감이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옷을 입었을 때 이물감이 없게 편안하게 입-, 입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. 팔구팔 에이 삼오육 이 모델은요, 이 베드 자체가 좀 스몰 타입이에요. 완전히 뭐 소형 타입은 아니지만, 그래서 에리를 돌리거나 또는 arm 쪽을 이제 마감 작업할 때도 이런 형태로 작업이 훨씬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다 표현할 수는 없지만 팔이 요 정도 넓이는 될 겁니다. 이게 이 통으로 들어가게 되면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는 넓이가 확보가 돼서 훨씬 더 편안하게 작업을 할 수 있는 거죠. 연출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반팔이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요. 접어서 재봉을 했을 때 이렇게 재봉이 되는 겁니다. 네, 제가 이제 요거 마감까지는 완벽하게 못했지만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베드통이 작은 게 이로움을 줄 수 있는 환경이 제공이 됐고요. 또 하나의 장점은 여기에 라빠 도다이를 설치를 하게 되면 상판이 넓어지는 효과가 있겠죠. 이 상판이 넓어져서 밑단 재봉도 훨씬 더 편안하게 재봉을 할 수 있고요. 요 갈라치기 부품은 조립을 했다가 뺐다가 이렇게도 될 수 있어요. 이렇게 간단하게 이거를 뺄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라빠를 올려서 쓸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거리가 가까워져서 훨씬 퀄리티 높은 라빠 작업을 할 수 있고요. 이 촉을 빼내게 되면 훨씬 더 가까워집니다. 다른 재봉기에 비해서요. 그리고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넓은 밑단을 여기에는 이제 조기도 설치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러면 훨씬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해집니다. 네, 이렇게요. 싱링 브이지 팔구팔 에이 삼오육은 킨텍스 전시장에서 전시를 했던 제품이고요. 보시고 궁금한 점 언제든지 전화, 문자 주세요.